나는솔로 십구 기 옥순, 결국 고소를 진행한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인스타그램에 그녀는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. 안녕하세요. 지금 주변에서 허위 사실이나 이상한 말이 너무 많이 떠돈다고 저에게 계속 연락이 와서 찾아봤는데 다른 건 무시하고 넘어가려고 했으나 가족까지 건드리시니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네요. 캡처본도 다 받았고 더 이상의 허위 유포는 참지 않겠습니다. 개인 신상 정보까지 터는 건 정말 너무해요. 그리고 그녀는 추가적으로 이렇게 언급을 했어요. 저 그냥 다 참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주변 사람들 건드는 건 못 참겠어요. 죄송합니다. 더 이상의 억측이나 신상 캐기는 삼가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전 연예인도 아니고 일반인인데 이렇게까지 하시지 말아주세요. 현재 댓글 반응은 어쩜 이렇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매번 유명세 타면 이렇게 되는지 참 씁쓸하네요. 유유 속상하겠어요. 잘 해결되길 응원해요. 옥상 커플 너무 이뻐요. 제 주변 사람들도 모두 옥상 커플 너무 이쁘다고 합니다. 대부분 좋아하고 응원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으니 힘내요. 선 넘는 댓글들은 그냥 안 놔주셨으면 좋겠어요. 자기 행동에 책임이 따르는 걸 알아야죠. 참 한심하고 할 일 없는 사람들 많네요. 상처받지 마세요. 이상한 댓글 다는 사람들보다는 응원하는 사람이 절대 다수입니다. 옛날에 슈돌의 벤틀리한테도 악성 댓글 달던 인간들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 절대 절대 상처받지 말고 반드시 다 찾아서 고소하세요. 쓸데없이 못된 일에 에너지 소비하는 인간들이 많네요. 유유 따끔하게 고소하시되 이상한 헛소리에 귀 기울이지 마세요. 응원합니다. 꼭 행복하세요. 낯설 여자 기수들 중 유일하게 선하고 다정하셔서 언제나 응원할게요. 인성과 따뜻한 마음씨는 꾸며내지 못합니다. 진실은 승리하고요. 어머, 무슨 일인가요? 정말 행복해 보이니 물 흐리고 싶어 하는 사람들 정말 적음이네요. 옥순 상철 커플 너무 이쁘고 순수해 보이고 행복하기만 하길 바래요. 진짜 응원해요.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